어때, 맛있어? 나도 조금만 조그맣게 잘라줘봐.
엄마 잘라.
먹지 마.
내가 잘라줄게. 엄마 거 잘라줄까?
조그맣게. 아, 좀 이렇게 바닥 긁지 말고 손으로 이렇게 들어서 잘 잘라봐.
아, 안 돼. 오빠 잘해.
샤론아, 네가 잘라, 네가 잘라. 양손을 이용하면 되잖아.
뜨겁다. 안 뜨거운데? 그래?
이제 좀 더 날씨 따뜻해지면 여기서 바베큐. 하늘이 되게 맑은데 카메라로는 시꺼매 보이네.
정면으로 튀었잖아.
아니, 오빠가 그럼 피해야지.
아, 그래? 뭐 내가 그러면 어? 그럼 내가 이렇게 이거 삼겹살 뿌려 이거 뿌렸는데 얘 피해서 왜냐면 네가 그게 맞는 말이야?
아, 머리 좀 잘라라 진짜. 월요일입니다. 딱 30분이긴 한데 팝 찍고 갈게요. 조금 늦었다. Where my pop? 잘 갔다 오시게. 잘할 수 있어.
이렇게.
잠깐만. 저 갑자기 꺼진다. 따라. 오픈날 아침은 무조건 프리바게트죠. 먼저 커피, 커피. 역시. 너무 좋다.
집안일을 좀 하고 요거트 가지고 손님이 나왔어요. 아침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배가 고파 또. 요거트로 일단 허기를 달래볼게요. 역시 여름 되면 저기다가 천막 같은 거 치고 싶은데.
문 열어주면 안 돼?
잘 갔다 와. 목요일 출근길입니다. 오늘도 closing이에요. 요즘 제가 좀 closing 지옥에 빠졌는데 잘 해볼게요. 어떻게든 지나간다. 화이팅. 30분 정각인데 signing sheet에 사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이에요. 화이팅. 집에 갑니다.
I got my one. My friend still has his own.
주말은 역시 치즈바게트죠? 어떻게 치즈바게트 한 접시 하실래요?
내 것도 해줄 줄 알았는데.
너네 맨날 밥 먹잖아. 해줄까?
뭐 그래도 뭐 딴 거라도 만들어줄 줄 알았지.
셀프, 주말은 셀프, 아침은 셀프지. 시리얼 있잖아요. 어제 거기 남아있는 찬밥 먹었더라, 너.
아닌데?
아, 행복해. 바게트. So yummy. 한 번도 안 들어가 본 룰루레몬에 드디어 한번 들어가 봤다.
나는 frozen 레모네이드.
Frozen 먹지 않을까? Small로 해, small.
나 맞아.
Small로 2개.
두 개?
응.
오빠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그거 맛있는 그거잖아.
어떤 거?
그거 있잖아.
아, Spinach.
근데 뜨거워. 근데 이거 매운 걸로 해야 돼.